안녕하십니까. 명지전문대학 최종 합격한 인히어 이공이공 프로젝트 박유겸입니다. 네, 어, 그때 사실 그 명지전문대학을 확인하기 전에 어, 다른 학교들을 확인을 먼저 했었는데요. 다른 학교들이 다 결과가 좋지 않아서 정말 아, 이번 연도도 선생님들을 좀 오래 뵙겠구나 <laughs> 이렇게 싶어서 정말 마음을 다 놓고 이러고 딱 확인을 했는데 까고 나니까 와, 이게 합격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쌤이 막 저를 안으시는 거예요. 수호쌤이 와! 이러면서 딱 안으시는데 왜, 왜 안지? 했는데 합격인 거예요. 응? 합격이라고? 처음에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수호쌤, 태우쌤, 다영쌤 이렇게 표정 보면서 쌤들이 막 축하한다고 이렇게 안아주시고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하는데
하나, 둘, 셋! 오! 하나, 둘, 셋! 와!
그냥 저런 정말 여러 생각이 많이 들면서 그냥 모든 것이 이렇게 하얘졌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제 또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죠. 정말 지금 생각해도 음, 정말 어, 꿈만 같고 사실 체감이 나지 않습니다. 야, 승원아, 여기 때려봐. 우선은 제가 어, 지역이 천안 아산에 살아서 부천과는 거리가 있어서 이 부천 옆에서 자취 생활을 하면서 거의 그냥 학원에 아침에 와서 밤까지 정말 그냥 하루 종일 학원에 거의 살다시피 했어요. 제 집이에요. 그냥 지금 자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아무튼 <laughs> 정말 살다시피 해서 그냥 저는 그냥 다영쌤이 엄마고 그냥 수호쌤이 아빠예요. 그죠 엄마? 진짜 한 해 동안은 정말 저희 집에 있는 가족보다 여기 있는 선생님과 또 이 친구들과 동료가 제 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 두 번째는 또 빠질 수 없죠. 인히어 엠티. 거리낌 없이 이렇게 친해지고 서로 부딪히면서 어, 재미있는 활동을 통해서 친해질 수 있다는 게 정말 재미있었고요. 또 마지막으로는 사실 제가 지금은 머리가 짧지만 수시를 준비하기에 앞서서 어, 수호쌤의 권유로 어, 머리를 거의 시월까지 제가 한 칠 개월 동안 머리를 길렀습니다. 그래서 이 사진 보시면 여기, 여기 사진, 네, <laughs> 사진 보시면 제 머리가 처음에는 여기만 했습니다. 근데 어, 수시를 보고 좀 작전을 다시 바꾸자고 해서 머리를 또 자른 경험이 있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또 언제 그렇게 머리를 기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다시 머리를 기르고 싶네요. 뭐 부모님은 엄청 반대하시죠.
그 외에도 정말 음, 뭐 쌤들과 같이 뭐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인히어 학원은 정말 선생님께서 학생을 사랑해주는 마음을 느낄 수 있고요. 또 옳은 길을, 바른 길을 인도해 주시면서 또 제가 잘못된 길을 걸었을 때는 또 바로 잡아주시려고 하시는 그런 순간들이 너무 많아서 어, 행복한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어, 엄마. 나 지금 영상 <laughs> 찍고 있어. 아니, 엄마, 아들 사랑해 한번 해줘.
아들 사랑해.
<laughs> 나도 사랑해. 엄마, 이따가 다시 전화할게. <laughs> 주작 아닙니다. 바로요? 어. 저희 사랑하는 엄마, 아빠, 그리고 저희 형들 많이 보지 못하지만 이 마음으로는 항상 저를 사랑한다는 마음이 느껴지게 해줘서 고맙고 또 앞으로도 많은 응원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만의 입시 노하우가 있다면 선생님과의 신뢰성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정말 연기라는 것은 이렇게 가르쳐주는 사람이나 특히 배우는 사람은 서로에 대한 이 신뢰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렇게 선생님들을 더 믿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그냥 겉으로만 믿고 속으로는 계속 불안해하면서 혼자 하려고 끙끙대지 마시고요. 선생님들을 믿으세요. 제가 예전에 인히어 캠프를 처음 맛보기로 그 작년에 여름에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때 선생님들을 처음 뵀습니다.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기라는 것을 배워봤는데요. 수호쌤이 마지막에 강연을 이렇게 참 짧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 대학교에 관해서. 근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연기의 연자도 모르는 제가 그 수호쌤한테 여쭤봤습니다. 쌤! 저 같은 애도 대학교에 갈 수 있을까요? 그때 수호쌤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? 유겸아, 나니까 가능하다. <laughs> 이러시고 아, 저는 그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, 수호쌤. 제가 그때 딱 팬 놓으면서 와, 이 쌤은 찐이다. 이 쌤은 진짜 근본이다. 그때 수호쌤을 그냥 전적으로 믿게 됐습니다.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쌤들을 정말 너무 믿고요. 여러분, 인이어니까 가능합니다. 전적으로 믿으세요. 화이팅! 뭐 화이팅이야.
인히어 학원은 어, 시험을 보기 전날까지, 아, 그 전날 특히 최종 리허설을 정말 완벽하게 합니다. 그때 쌤들이 어? 괜찮다. 이렇게만 하면 어? 학교 기대해볼 만하다. 그래서 어? 이대로만 하면 되겠다 하고 시험장을 갔는데 결과가 다 떨어진 거예요. 근데 치명적인 제가 단점이 있더라고요. 바로 이 시험장에 가니까 너무 떠는 거예요. 제가 심장이 막 벌렁벌렁거리니까 특히 그 성균관 대학교에선 제가 개다리 춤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떨리는 마음을 좀 잡고자 청심환을 제가 매 시험마다 사서 먹었습니다. <laughs> 기억이 남는 게 그 명지전문대학을 이제 볼 때 거기 교수님께서 뭐 성악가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? 그나마 알고 있는 분이 그 파바로티, 파바로티를 말해야 되는데 그래서 짜파게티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짜파게티 망했다. 그걸 나가다가 그 빵과 이렇게 음료수를 주시거든요. 내가 오만 오천 원짜리 빵과 이게 음료수를 샀구나 하면서 먹으면서 <laughs> 학원에 돌아갔던 그런 기억이 기억에 남습니다. 우리 수호쌤께서 가장 즐겨하시는 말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. 근데 그 말을 되게 저도 좋아합니다. 저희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이 다른 학원에서 온 친구들도 있는데 친구들을 제가 이제 같이 얘기를 하면 되게 어, 다른, 어, 내가 전 학원과는 되게 좋은 분위기와 친구들이 되게 좋은 것 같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. 학생으로서 존중을 되게 해주시고 수업이 되게 재밌습니다. 저도 처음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다영쌤한테 배웠거든요. 아, 정말 연기가 재밌구나. 정말 누구나 한 인히어 학원에 와서 연기를 되게 배우는, 배웠으면 좋겠어요, 사실. 근데 아, 하나 아쉬운 게 여기 그 광고 판넬이 검은색이어가지고 잘 안 나와요. 정말 인이어는 꽁꽁 숨겨놓고 싶습니다. 제가 다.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. 오지 마세요, 그냥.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냥 저만 알고 싶은 보물 같은 존재. 선생님들께서 엄청 열정적이세요. 와, 진짜 최고입니다. 작살납니다, 진짜. 그냥 저희, 제가 못 따라가는 게 정말 죄송스러운 게 더 많을 정도로 그 정해, 시간은 정해져 있거든요, 분명히. 근데 그 시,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. 될 때까지 그냥 하는 겁니다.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고! 그냥 본인만 열심히 하면 돼요. 다른 사람 걱정, 뭐 누구 잘 갔느니 못 갔느니, 내가 갈 수 있느니 마느니, 뭐 경쟁률이 백 대 일이든 이백 대 일이든 그냥 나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. 솔직히 제가 다영쌤한테도 많이 막 여쭤봐요. 쌤, 갈 수 있을까요? 아, 그럼 너만 잘하면 돼. 이게 팩트입니다. 아, 누가 막 어디 갈 수 있을까요? 야, 니나 잘해. 이게 팩트입니다. 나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. 쌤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오세요, 그냥. 그냥 오면 백발백중입니다. 오면 안 다닐 수가 없어요. 그냥 오세요. Come on.
정말 태용쌤처럼 잘 맞고 최선을 다해주셨던 분이 앞으로 또 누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감사하고 재미있었던 즐거웠던 수업이었습니다. 우리 다영쌤에게 또 한마디를 하면 연기라는 게 정말 재미있는 놀이구나 이런 거 처음에 쌤이 그랬어요. 연기는 놀이다. 놀, 노는 거다. 그때 연기를 처음 배우면서 제가 배우라는 꿈을 꾸게 된 것 같습니다. 연기의 맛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송이쌤에게 한마디 하자면 송이쌤은 중요한 어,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아, 물론 보이는 곳에서도 하시지만 챙겨주시는 그 역할을 많이 해주세요. 저 되게 힘든 이유는 막 챙기고 하는 게 맞아 언제나 학원에 계셔, 계셔주셔서 연습하다가도 혼자 하면은 좀 지칠 때가 많잖아요. 그래서 송이쌤과 같이 얘기하면서 더욱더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, 학원이. 어, 송이쌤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다음쌤, 여러분 다리 찢기 있잖아요. 저는 다리 찢기를 진짜 최악이거든요. 엄청 뻣뻣해요. 다음쌤과 함께라면 당신도 가능합니다. 우리 학원 원장님인 수영쌤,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. 아니 현장에서 그 무대 위에서 활동 중이신 배우님이 선생님이다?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, 솔직히. 진짜 <laughs> 수영쌤이 수업을 해주시더라고요. 와, 어, 되게 신기하고 좋은 점이 역시 프로 배우님이 가르쳐 주시는 게 어, 정말 감, 진짜 감격스럽더라고요. <laughs> 감사를 넘어서 감격스러웠고요. 그러니까 수영쌤이 해주시는 코멘트 하나하나들이 되게 주옥, 정말 보석 같아요. 수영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대장님, 음, 누군가에겐 대장님, 누군가에겐 수호쌤, <laughs> 누군가에겐 아버지라 불리시는 우리 대장님, 입시계에 충격을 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대장님, 저는 학원에 다닐 때마다 제가 정말 힘들 때가 많았어요. 그럴 때마다 그게 떠오르더라고요. 유겸아, 나니까 가능하다. 뭐? 더 말할 게 있나요, 대장님? 앞으로도 평생 저에게 대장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연기를 제대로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정말 아들처럼 이렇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추억들 남긴 것 같습니다. 뭐 여기에서, 여기로부터 여기에 온.
지금 한 거야.
지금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아니, 아니, 기다려봐. 인히어 이공이공이잖아요.
다시.
집에 들어.
이공이공
인히어
인히어 이공이공이라고.
안녕하십니까?
아, 수정해 줄게.
죄송해요.